음, 음.
그치.
열 시야 지금. 열 시에 혼자 우동살 사. 먹고 싶지 않거든? 대박 고마워.
다 지나고 크리스마스 다 지나고. 아, 뭐야 구려.
삼십팔 어떻게 걸어놔 너?
좋아. 응?
아빠가 일주일 동안 굶었어. 자,
우승하실 겁니까?
네!
화이팅!
화이팅!
이거?
이거 뭐야?
장난 아니지?
아, 여기가 꼬마김밥집이어서 그래.
뭐야 이렇게 대충 해.
아이, 결정되면.
한 체급이 높은데 제가?
아니야. 나는 얘를 이길 수 있어.
<laughs> 화이팅!
어, 류안 찍고 있었어.
홍리우 화이팅! 홍리우 화이팅! 홍리우! 아, 홍리우! 네, 리우! 리우가 공격! 리우다! 리우 잘하는 거야! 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 리우!
어, 음 잘하네.
홍리우 잘한다. 안 돼! 오, 잘했어! 집중!
아, 잡기에서 안 돼, 잡기에서. 잡.
리우 잘했어!
홍리우 너무 잘했어.
리우 너무 잘했어, 진짜. 와, 리우. 잘했습니다. 잘했어, 잘했어. 진짜로.
홍리우 아빠 말 안 하겠는데 쟤 오 년 반 했대.
알아.
알아?
이제 육 년 된대.
그러니까.
알고 있었어?
쟤 삼 단이야 그러면?
이거 떼 주고, 리야, 떼 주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는 유도복이 아니잖아.
유도복 홍리잖아.
그거 없겠어? 근데?
이 위 무사사유도관 이 위 리멤버드 유도클럽 경예. 네, 다음 마이너스 삼십 킬로그램 시상이 있겠습니다. 선수 차렷 경예. 이 위 위아더 유도관 홍리우.
와, 홍리우!
경예. 체육관 이은초. 이 사람은 청춘양구 이천이십.
축하합니다. <laughs>
오이.
빨간 양을 더 넣고 싶은
어, 나 또
다른 문제.
까지 있어.
아빠 찍고 있었다. 아빠 찍고 있었어. 어떻게 하는지 몰라. 아닌데. 마지막 게이지 올라가자.
이따, 오, 이따 봐요.
봐요. 똥꼬. <laughs> 마무 똥꼬. <laughs>
리우도 떴고.
마무 얼굴.
얘들아.
이거야. 이거 이거 백 퍼센트 확신. 확신 나. 아, 확신.
아.
어, 아니 뭐? 아니 어.
아, 나 오늘 짜장탕 먹자, 짜장탕.
도토리만 먹고 큰 애들의 특징.
진짜로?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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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어, 그게 그게 그거야 포인트.
아, 진짜.
근데 왜 웃었어? 왜 웃었어?
여기를 찾네.
아, 너무 웃겨가지고. 백 퍼센트 거든? 안녕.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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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됐다.
봐봐, 보여줘야지. 와.
Cantidad de juego.
저는 얘는 진짜 생각지도 못하게 그렇게
그 챙겨주셨는데 좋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침 시켜. 후 불어.
겨울이라 조금만 있으면 다 식혔는데. 이게 또 뭐야?
에이. 또?
응. 어때? 마블. 나는 닭이 먹고 싶었어.
가위바위보.
아! 내 닭다리. 대신에 게임할 걸 알아뒀잖아. 왜 찍어? 뭐야? 왜 찍냐고?
아니야.
힝.
히. 그 노래야 그냥 노래.
거기는 그냥 겨우 껴넣었어.
엄마 내가 대전도 아닌데 저게 왜 있어? 봐봐.
와.
류현진 운동 시리즈 한국 시리즈 때. 우와. 김소연 사십사 번.
와, 이거 제대로다.
서비스 빠빼.
일하는 소리는
피아노 치는 소리 같은데?
이래. 채팅하잖아 그러면
왜 저래?
진짜 이래.
아니 근데 더 세게 쳐. 화났을 때.
응?
화났을 때.
이것이 다릅니다. 홍리우 너도 달라. 이거 막 이거 써야 되는데 아주 조용해서 보면 혼자 유튜브 켜서 보고 있고.
아니야, 나는 나는. 아빠, 일하는 소리는 마우스 이렇게 키보드를 치고 마우스도 움직여야지. 아, 근데 마우스랑 키보드를 반대 이거야. 오, 오, 오.
이따 봅시다.
빠빠이. 모르는 줄 알아.
홍리우! 홍리우!
개웃기네.
우! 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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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급하게 하지 마. 류, 침착하게.
아, 거기까지 오세요. 요, 여기 앞으로 한 발짝.
류! 류!
더 오셔야 돼요.
새끼 좀 닫았다, 지금 큰일 났다. 침착하게.
자, 시작! 아이씨. 붙이기 있어요.
해, 해야지, 계속 해야지.
류! 그 철자 계속 하는 거야. 알았어?
일어나. 아유, 이거, 여기서 이거를 낚시가 안 돼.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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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리우야, 바로 업어, 바로 업어. 무조건 업어. 오면 업어 그냥. 알았지? 오면 업어. 오면 업어. 업어, 업어. 홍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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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리우.
아니, 위치를 설명하려고 그랬지.
뭐야 이거 누구야? 누구한테 메시지?
어, 새로 샀어요?
아, 네.
쌤 가게 차리면 제가 글로 갈게요. 예.
리우 어차피 너
밟으면 되겠죠?
아, 지금 뒤에 있어. 너 십 년 뒤에 나 만나서 또 까먹을 것 같은데?
네. 네. 아니에요.
아빠 누구야?
<laughs>
아빠 저 사람 너무 커.
통!
너는 십 년 뒤에 날
진짜 차갑긴 해 지금. 아니 안 오니까 좀 차갑더라.
못 알아볼 거잖아.
아니에요.
십 년 뒤에 아빠 이 똥똥한 사람 누구야?
아니.
할 거잖아.
아니에요.
다시 인사해.
안녕히 가세요.
경례.
형래.
왼손으로 해야지 경례 임마.
아, 오른손이야.
아니 알죠 알죠.